안녕하세요. 오늘은 2026년 대한민국 항공산업의 새로운 그림자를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이름부터 강렬하죠. KAI HX-01 나이트 텔론, 나이트 테일론, 적의 심장부로 보이지 않게 스며드는 subsonic 스텔스 침투기. 그 미스터리한 콘셉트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HX-01 나이트 텔론은 단순한 폭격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미래 공중전의 판도를 바꾸기 위해 설계된 침묵의 사냥꾼이죠. 이름 속의 테일론, 발톱은 적에게 아무 흔적 없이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는 의지를 상징합니다. 외형부터 보시죠. HX-01은 전통적인 항공기 형태를 완전히 벗어났습니다. 삼각익 구조 기반의 blended wing body, blended wing body 디자인으로 기체 전체가 하나의 날개처럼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 덕분에 레이더 반사 면적이 극도로 줄어들고 하늘에서는 거의 그림자처럼 보이죠. 표면은 레이더 흡수 소재로 코팅되어 있으며 밤의 어둠 속에서는 시각적으로 식별하기조차 어렵습니다. 마치 하늘에 녹아드는 유령 같습니다. 기체 전면부에는 센서 융합 시스템이 숨겨져 있습니다. 육안으로 보면 매끄러운 블랙 패널일 뿐이지만 내부에는 다중 스펙트럼 카메라, 레이더 수신기, 적외선 추적 장치가 정교하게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흥미로운 점은 모든 센서가 인공지능 AI에 의해 자동으로 통합 제어된다는 것입니다. 조종사 개입 없이도 목표 탐지, 분석, 회피를 스스로 수행합니다. 이제 엔진으로 가봅시다. HX-01은 KAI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공동 개발 중인 신형 subsonic 터보팬 엔진을 탑재할 예정입니다. 이 엔진은 소음 억제 기술이 극대화되어 적의 음향 탐지망에도 거의 걸리지 않습니다. 최고 속도는 마하 0.95 수준으로 제한되어 있지만 대신 항속거리와 체공 시간이 비약적으로 증가했습니다. 최대 작전 반경은 약 2800km, 장시간 은밀 침투 임무에 최적화되어 있죠. 이 엔진은 스텔스 subsonic 플랫폼이라는 개념에 완벽히 부합합니다. 단순히 빠르게 날기보다는 들키지 않고 오래 버티는 것, 그게 HX-01의 철학입니다. 내부 무장창에는 공대지 미사일, 정밀 유도 폭탄, 전자전 포드까지 탑재할 수 있고 모두 내부에 숨겨져 있어서 외부 레이더 신호에 아무런 흔적도 남기지 않습니다. 조종석 부분은 전통적인 유인기 형태지만 완전 자율 운용 모드로 전환 가능합니다. 즉, 조종사가 탑승하지 않아도 AI 파일럿이 모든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완전 자율형 공격 플랫폼으로도 작동하죠. 인공지능은 임무 중 상황 판단, 위협 회피, 목표 선택까지 스스로 결정합니다. 실제 전투 시에는 유인형으로 출격했다가 필요시 무인 모드로 전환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HX-01의 성능 중 또 하나의 핵심은 전자전, electronic warfare 시스템입니다. 나이트 텔론은 자체 방어용 전자기 펄스 차단 시스템을 갖추고 있어 적의 레이더를 교란시키거나 미사일 유도 신호를 차단할 수 있습니다.
마치 하늘에서 자신의 그림자를 지워버리는 기술이죠. 기체 내부에는 복합 소재와 티타늄 프레임이 조합되어 있어 무게는 줄이고 강도는 높였습니다. KAI는 이 기체가 15톤급 플랫폼임에도 불구하고 유지비와 연료 효율성은 기존 공격기의 70% 수준에 불과하다고 밝혔습니다. HX-01의 콘셉트는 2026년 하반기에 공식 공개될 예정이며 현재 시제기 형태가 이미 개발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초기 생산형의 예상 단가는 약 7,500만 달러, 즉 한화로 약 1천억 원대 초반으로 추정됩니다. 완전 양산형이 되면 단가가 약 20% 정도 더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죠. 출시 시점은 빠르면 2026년 말 공개, 2027년 초 실전평가 착수로 예상됩니다. 이는 대한민국이 유인, 무인통합 공중전 개념을 완성하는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HX-01은 단순한 폭격기가 아니라 차세대 전장 환경에 대응하는 자율침투 플랫폼으로 정의됩니다. 흥미로운 점은 KAI가 이 프로젝트를 단독으로 진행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한국항공우주산업 KAI는 방위사업청과 함께 여러 AI 기업, 데이터 분석 스타트업과 협력해 자율학습형 전투 알고리즘을 탑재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쉽게 말해 HX-01은 임무를 수행할수록 스스로 진화하는 기체가 되는 것이죠. 이제 잠시 상상해봅시다. 어둠 속에서 소리 없이 나타나 목표를 정확히 타격한 뒤 그림자처럼 사라지는 검은 날개. 그게 바로 HX-01 나이트 텔론입니다. 스텔스 기술, 인공지능, 전자전, 장거리 작전 능력, 이 네 가지가 완벽하게 결합된 대한민국의 새로운 보이지 않는 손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HX-01은 KAI의 기술적 도전이자 대한민국의 미래 전투 개념을 재정의하는 프로젝트입니다. 하늘의 그림자처럼 조용하지만 그 존재만으로도 적에게 압박을 주는 무기. 그것이 바로 나이트 텔론입니다. 혹시 이 기체가 실제로 등장한다면 세계 공군의 작전 결의가 완전히 달라질지도 모릅니다. 전투의 새로운 시대, 그 시작은 한국에서부터 어둠 속에서 날개를 펼칠 그날이 기다려집니다.